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오늘은 그래도 달려가야 합니다. 그래도 달려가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결코 멈출 수가 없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우리의 시간은 늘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또 밥을 먹어야 하기도 하고 일을 해야 하기도 하지요. 사랑도 하고 또 꿈을 이루려고 각자의 자리에서 목적 한 발을 이루기 위해 노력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어떤 사람들은 은둔자처럼 세상과 단절하고 산다 하더라도 그 역시 원하든 원하지 않든 상관없이 무언가를 하면서 시간은 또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적극적으로 살아가는가 아니면 소극적으로 살아가는가의 차이일 뿐, 우리 모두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의 호흡이 끊어지기 전까지 우리는 시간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의미였는지 알 수 없었지만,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어떻게든 이 힘들고 힘든 이천이십 년을 살아냈습니다. 이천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어떻게든 수고로이 우리는 잘 견뎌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말보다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이 있다면 그것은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다라는 그런 따스한 위로의 말입니다. 한번 이 시간 옆에 분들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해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함께 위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우리에게 던져준 아주 안 좋은 영향력이 있다면 누군가의 탓을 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우리가 이 병이 걸렸고, 누구 때문에 지금 집단 그 감염이 이루어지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누군가를 탓하고 후회하거나 또는 어떤 것을 자랑하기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진심 어린 위로와 격려입니다. 우리 어린이들은요, 어린이집조차 제대로 가지 못해 아이들도 그 피해자가 되어버렸고요. 그리고 어르신들 역시 이 코로나의 가장 큰 위험군, 가장 큰 어려움을 당하시고 있는 것이 사실이죠. 그 어느 하나 모두가 위로가 필요한 시간이 이 연말의 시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한 주간 동안 만나는 모든 분들에게 이런 따스한 위로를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위로와 격려를 잊지 말고 해야 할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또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한 해를, 우리에게 앞으로 다가올 시간들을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년의 상황이 올해보다 좋을지 안 좋을지 그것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백신과 치료자의, 치료제의 개발로 지금보다 아, 상황이 안정될지 아니면 변종 바이러스가 더 큰 위험에 빠뜨리게 되거나 아니면 이 그 뭐죠? 백신의 효과가 좀 미비해서 아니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으로 인해서 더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될지 아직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년까지 상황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자영업자들, 중소상인들을 비롯하여 이 경제계에 큰 그 어려움을 주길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교회는 큰 타격을 입을 것 같습니다. 거의 모든 교회가 지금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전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 교회는 신천지 사태로 시작해서 그리고 교회 집단 감염, 팔 일오 광화문 집회 이후로 큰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교회 모든 시설은 일제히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회의 모든 사람들은 교회를 향한 그 증오와 혐오를 멈추지 않았고 그것은 극에 달했습니다. 저희 교회 역시 모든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은혜 가운데서 물론 우리 교회가 아름다운 예배당을 리모델링 하기도 했지만 얼마 되지 않아서 교회를 닫게 되고 이 좋은 예배당, 아름다운 예배당을 함께 공유하지 못해서 큰 아쉬움과 슬픔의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교회 성장이 멈춘 시대, 그 시대를 지금 우리는 살아가고 있고 하필 우리는 그때 교회를 개척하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교회 성장이 점차 줄어들고 있었고 성장률조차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언젠가는 이 성장률보다 감소율이 더 높아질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그 시간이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더 당겨져 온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회가 그동안 교회 성장에 너무 집중했기 때문에 이제는 내실을 다져야 할 때라고 충고하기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난 코로나 사태가 한국 교회에 던져준 교훈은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 같은 개척교회의 상황에서는 교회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건강한 성장을 위해선 물론 내적 성장도 필요하지만 동시에 수적인 성장, 외적인 성장도 필요합니다. 이것이 적당한 균형을 이루어야 건강한 성장이라 말할 수 있겠죠. 중요한 것은 교회는 어떻게든지 자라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멈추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복음의 능력이 살아 꿈틀거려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살리는 교회로 계속해서 교회는 움직여야 합니다. 교회는 환경과 상황 앞에서 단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유대인의 박해에도 로마의 황제 숭배 앞에서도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목숨조차 두려워하지 않고 교회는 든든히 서갔습니다. 그들은 흩어져서 복음을 전했고 전 세계 곳곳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어떠한 세력 앞에서도 결코 굴하지 않고 교회는 움직였습니다. 교회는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역사 가운데 교회가 멈출 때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황과 환경, 교회를 향한 박해가 아니었습니다. 교회 권력이 하늘을 찌르는 듯했던 중세시대, 정치 권력과 결탁하여 육백만 명의 유대인 학살에도 침묵했던 독일의 교회들, 신사 참배 앞에 무릎을 꿇었고 독재를 찬양하고 권력을 누렸던 지난날의 한국교회, 장로 대통령을 만들기 위해 팔 걷어붙이고 앞장섰던 한국교회의 모습들, 분명히 그런 교회는 멈춰선 교회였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교회는 외부적으로 고난이 닥쳐올 때, 외부적인 환경에 어려움이 있을 때에 더욱 역동적이게 움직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교회의 힘이 강해졌을 때에, 교회 권력이 커졌을 때에 교회는 늘 멈춰서게 되었습니다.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한국교회, 특히, 특별히 평양대부흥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이천칠 년의 한국교회, 그 당시 어게인 천구백칠을 부르짖으며 평양의 대부흥이 다시 시작되기를 다들 소망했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슬로건을 내세우고 백 주년 이천칠 년의 집회를 이끌었지만 그때의 부흥은 결코 재현될 수 없었습니다. 역대 기독교인 최대 규모로 모였다고 말하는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백 주년 기념대회는 슬로건만 거창했을 뿐이었습니다. 다시 프로테스탄트라는 책에서 인용된 고 옥한흠 목사님이 그 기념대회가 있었던 그 다음에 일월 한국복음주의협의회 원래 모임에서 이천칠 년에 이 일들을 평가하며 하셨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해 한국교회의 새로운 부흥을 위해서 여러 가지 각종 행사도 많이 하고 집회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요. 행사로 다 끝났어요. 성도들의 삶이 바뀐 것도 아닙니다. 교역자들의 자각이 일어난 것도 아닙니다. 그냥 행사로서 다 끝났어요. 왜 그랬느냐? 지금 우리 교회는 자신을 바꿀 힘이 없어요. 자정할 수 있는 능력을 잃었어요. 안 잃었다면 잃어가고 있어요. 움직이지 않고 멈춰선 교회 현실을 고 옥한흠 목사님은 너무나도 명백히 말씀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교회는 사회를 향해서, 세상을 향해서 움직이지도 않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 백 주년 기념 집회가 열리던 그 상암 경기장, 그때 대회장 밖에는 기독교 기업을 표방했던 이랜드의 계열사 홈에버 상암점에서는 비정규직 투쟁의 열기가 뜨거워지며 장시간 파업이 시작될 즈음이었습니다. 당시 노동자들의 소리를 대변하는 교회들은 다들 빨갱이로 치부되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로 계속된 사회 문제에 참여하며 소리를 높이는 교회들을 향해서는 그런 식의 비난은 지금도 변하지 않고 있어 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교회를 강타하자 교회는 멈춰섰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예배가 멈췄다, 교회가 멈췄다, 여러 말들을 쏟아냅니다. 심지어 아니, 육이오 때도 멈추지 않았던 예배를 우리는 멈출 수 없다며 현장 예배를 강행하는 교회들까지 생겨났습니다. 어떤 집단에서는 지난 뉴스를 통해서, 지난주 뉴스를 통해서 알 수 있었던 것처럼 오백 명이 모이는 집회가 있었는데 휴대폰을 끄고 위치 추적을 하지 않게끔 해서 모임을 가지기도, 집회를 가지기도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짜 뉴스를 만들어 정부가 교회를 탄압한다는 말들도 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 교회는 민폐 집단이 되고 위협적인 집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모습 가운데서 교회가 움직이지 않고 성장하지 않고 멈춰서게 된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코로나십구가 그 원인이었을까요? 정부의 방역 지침이 문제였을까요? 말씀드렸던 대로 교회는 외적인 환경과 상황으로 한 번도 멈춰선 적이 없습니다. 지금 교회가 멈춘 것은 교회 스스로가 그 움직임을 멈췄기 때문이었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자라가고 움직여야 하는 교회가 멈추게 된 것은 교회 안의 내부적 문제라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에서 움직이지 않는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주님은 이렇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그래도 몇몇 대형 교회들은 여전히 성장하고 있다, 뭐 부흥하고 있다 말하고 있지만 교회가 어떤 영향력도 없고 복음의 능력조차 사라져 있고 세상을 움직이지 못하고 있다면, 변화시키지 못하고 있다면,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있다면 그 교회는 멈춰선 교회입니다. 우리의 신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멈추지 말아야 하듯 우리의 신앙 역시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사울은, 아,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회심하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바울 자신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더 확실히 알았을 것입니다.
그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영접하는 순간, 아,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라는 사실을 바울은 확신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을 얻었는데 더 이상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생각하기로 구원을 얻었으면 그 구원을 누리며 그저 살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기록되어 있듯이 바울은 이미 얻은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구원, 그냥 내가 믿음으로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라는 이 사실, 그것이 우리가 얻어야 하는 신앙의 전부라면 우리의 신앙은요, 사영리면 충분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지적하듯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해서, 내가 구원을 얻었다고 해서 그것이 얻은 것의 전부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 예배만 참석하는 것, 아니 때로는 적당한 은혜도 받고 적당히 필요할 때 기도도 하는 것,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얻어낸 전부가 아니란 말입니다. 빌립보서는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까지 마치고 로마에서 체포되어 감옥에 들어갔을 때 쓴 서신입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은 지난 찾아가는 교회 시리즈 강해를 통해서 알려드렸듯이 어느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위대한 사역이었습니다. 교통편도 불편했을 당시 어마어마한 거리를 이동했었죠. 어떤, 어떤 학자는 바울이 약 이만 킬로미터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만 킬로미터 하면요, 지구의 반바퀴 정도의 거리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걸어서 미국까지 간다고 생각해도요, 이만 킬로가 안 됩니다. 어마어마한 업적을 남긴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쯤 되면 은퇴할 때도 됐잖아요. 후배 양성에 힘써도 될 정도입니다. 거기다가 빌립보서를 쓸 당시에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나는 이제 사역을 다 이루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목표를 달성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온전히 이루었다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단지 그의 사역만을 두고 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신의 여정이 완성된 것이 아니라고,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가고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거듭나야 하는데 거기까지 완성된 것이 아니라고 옥에 갇힌 위대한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울의 겸손의 표현이었을까요? 바울은 오늘의 말씀을 경기에 비유하여 설명합니다. 아마도 당시에 그 큰 경기였던 이스트미아 제전을 두고 한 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일전에 한번 설교하기도 했었는데요. 고린도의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이야기할 때 이 이스트미아 제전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대규모 체육 대전이었죠. 이때 육상 종목의 달리기 경기를 비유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달리기는 목표 지점이 있습니다. 목표 지점을 위해서 끝까지 속도를 늦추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재미있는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요. 일 등으로 달려오던 선수가 자신이 이제 일 등이라는 것을 확인하고 골인 지점이 다가오자 속도를 늦추며 사람들에게 손을 흔들며 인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골인 지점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골인 지점에 들어오는 직전에 뒤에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 달리던 선수가 역전을 해서 들어오면서 그 영 점 일 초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순위가 바뀌게 됩니다. 달리기 경기에서 저에게 단 한 번도 경쟁자가 있었던 적이 없습니다. 그저 경쟁자가 있다면, 제가 달리기 할 때 경쟁자가 있다면 그것은 그냥 제 자신과의 경기였습니다. 저에게 경쟁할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다 골인 지점에 들어간 이유라 저는 끝까지 제 자신과 <laughs> 경쟁하면서 마지막까지 달린 것입니다. 다 들어가고 나서 저 혼자서 남아서. 네. 중요한 것은 골인 지점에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멈추면 실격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모습처럼 미지근하면 뱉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열심을 내어 끝까지 달리는 자들에게는 주님이 예비하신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기 위해 달려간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은혜로 바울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그 구원의 완성을 위해 완전히 임하게 될 하나님 나라를 위해 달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방인 선교라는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달려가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바울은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자신의 사역에 있어서 자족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자족한 것은 그에게 닥쳐온 고난과 가난 가운데 사는 그의 삶의 환경뿐이었습니다.
그가 잡고 싶었던 것은 안락함과 편안한 삶, 부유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빌립보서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바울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이 고백은 내가 가난할 수도 있고 내가 풍부에 처할 수도 있고 내가 어떠한 삶을 주님 주시는 능력 안에서 살아낼 수 있습니다. 나는 자족할 수 있습니다. 라는 그 고백이에요. 바울이 자족한 것은 자신에게 주어진 환경과 상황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사명 앞에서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의 삶의 앞에서는 결코 멈추지 않고 자족하지 않고 여전히 목말랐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바울은 더 알기를 원했습니다. 완전히 임하실 하나님 나라를 끝까지 소망했습니다. 그의 사명을 온전히 이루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목표점을 바라보고 포기하지 않고 달려간다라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었던 이 빌립보서 삼 장의 말씀입니다. 혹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스스로 판단하고 있진 않습니까? 나 정도 신앙이면 이제 더 이상 뭔가를 배울 필요 없고 뭔가를 더 훈련받을 필요도 없고 이 정도면 예수 믿는데 아무런 문제 없어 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직장 생활의 삶으로 학생들은 공부하느라 피곤한데 성경을 더 알고 훈련받는 것이 가혹하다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바울은 수만 킬로를 다니며 복음을 증거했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닮아가는, 주님을 더 알아가는, 주님을 위해서 자라가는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을 멈추게 하는 것은 여러분들을 피곤하게 하는 직장이 아닙니다. 공부가 아닙니다. 우리 속에 있는 결단과 우리의 열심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멈추게 하는 것입니다. 그저 앞만 바라보고 달리고 포기하지 않는 결단이 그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안타까운 상황이 더 나아지지 않더라도 우리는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주신 사명을 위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움직여야 합니다. 복음의 생명력으로 일어나야 합니다. 자라나야 합니다. 영적 성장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듯 우리는 또한 수적 성장을 위해서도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멈추었던 제자 훈련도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 시작되어야 합니다. 세례식도 이어져야 합니다. 전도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도 멈추지 않을 테니 여러분들도 멈추지 마십시오. 이천이십 년 우리는 그렇게 한 해를 보냅니다. 찾아오는 교회, 찾아가는 교회라는 표어로 시작한 이천이십 년이 이제 마무리되어 갑니다. 우리는 어쩌면 절반의 성과를 내기 위해 인터넷이라는 환경, 유튜브라는 환경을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찾아가는 교회를 세우셨습니까? 여러분들의 가정이, 여러분들의 직장이 교회가 되셨습니까? 물론 자이든 타이든 코로나가 억지로 우리를 움직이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지난 한 해 신앙의 성장을 이루어내셨습니까? 움직이셨습니까? 사명을 위해서 달려가셨습니까? 그 질문 앞에서 우리는 이 코로나라는 외부적인 환경을 탓하면서 멈춰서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셨습니까? 새로운 시작과 결단이 있으셨습니까? 아니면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여기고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살아가며 멈춰서지는 않으셨습니까? 다시 달립시다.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난 아직도 달려야 한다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달려야 된다라고 말한다면 아직도 우리는 멈추지 말아야 한다, 아직도 우리의 사명을 향해서 목적지를 향해서 달려가야 한다라면 하물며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한참 멀어, 멀어 있는 것이죠. 저는 달리기 할 때 가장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나름 최선을 다해 달렸는데 꼴찌할 때 아쉬운 게 아닙니다. 제가 달리기를 할 때 가장 아쉬운 것은 골인 지점에 들어왔는데 힘이 남아있을 때입니다.
한 번은 대학교 때 단거리 마라톤을 한 적이 있었는데 뭐 당연히 물론 순위에는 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골인 지점에서 들어갔는데도 지쳐있지 않은 거예요. 힘이 남아있는 거예요. 너무 아쉽고 분해서 그날 하루 종일 여기저기를 뛰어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나 아직도 힘이 이렇게 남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마지막 순간에 천국에 들어갔을 때에 그 상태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십팔 세기 영적 대각성 운동을 이끌었던 조지 휘필드의 유명한 말처럼 녹이 슬어서 없어지느니 차라서, 차라리 닳아서 없어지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리적인 시간은 가고 생물학적인 나이는 먹어가고 있는데 우리의 영적인 나이는 멈춰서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영적인 시간은, 우리 교회의 시간, 여러분들의 사명의 시간은, 예수님을 알아가기 위해 닮아가는 그 시간은 멈춰서 있지는 않습니까? 끝으로 사도 바울의 고백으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나는 이미 부어드리는 제물로 피를 흘릴 때가 되었고 세상을 떠날 때가 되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날에 그것을 나에게 주실 것이며 나에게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타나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입니다. 함께 달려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